그렇지. 툭 쳐.
아이고.
튕겨.
에이, 개같은
백스핀. 나이스. 오. 날라서 한 삼 미터만 날아가면 돼, 봐. 그래, 그 정도면 돼. 충분히. 어. 좀만 더 왼쪽. 오케이. 그래, 그 정도만 쳐도 간다고. 아유, 이런. 조금만 더 치지. 어이구. 아니야, 잘 갔잖아. 저 새끼 <laughs> 뭐 대놓고 승질이야. 잘 쳤는데 뭘 승질이야.
어? 오른쪽 봤는데? <laughs>
아니야, 아, 잘 쳤어. 근데 지 지금 뚝 소리 났어, 다리에서.
뭘, 아, 다 여기서.
팔에서?
여기서.
음. 나무 정통으로 맞췄다.
꼴꼴꼴꼴 꼴꼴.
세워 나이를 비해. 스톱. 다시 또 하면 돼. 들었어. 스톱. 빵. 그렇지. 예.
아유, 왜 자꾸 왼쪽으로.
어, 들어왔다.
어머!
아유, 착한 일을 얼마나 많이 한 거야. 어? 지금도 또? 그러니까 내 선생님하고 얘를 못 보니까 저기 또 쓴다고. 확 써버려. 완전히. 무게에서 치니까 괜찮아. 안 맞으면 어떡하지? 뭐 똑같이 해야 되는데 이런 거 없어야 돼. 그냥 치는 것만 안 맞으면 없어요. 일본부터 몇 개 쳤어. 또 같이 가버려. 오. 오케이.
공이 너무 잘 떴다. 자, 다래야 왼쪽이 열리면서 돌아야지. 그냥 밀지 말고 왼. 오, 잘 쳤는데. 아까비. 그래, 그래, 그래. 딱 한 번만 치라고. 나이스. 살짝 까지긴 했는데 괜찮아. 그렇지. 페이드. 어, 됐어. 음. 자, 천천히 느낌 어떻게 될 거야, 느낌. 피식스 만들어 놓고. 스, 땅. 그렇지. 오케이, 그 느낌이라고. 그렇지, 그렇지. 자, 나는 더 가운데 있는 거야. 그렇지. 잘했어. 지... Nice out. Nice out. <laughs> 매우 쳐라. 어, 좀 잘했다.
아이고.
뭘 무슨 이렇게 그려 치는. 밸런스가 많이 서래. 세게 그렇게 그렇게 많이 세게 안 쳐도 갈 텐데 충분히. 지한다는 얘기야.
너 지금 어 글로 봤어, 다래야. 지금 네가 본 대로 똑바로 날아간 거라고. 똑바로 날아가, 똑바로. 그렇지. 나이스. 그러나
되게 나이스. 잘 맞았.
그러니까 지금도 몸이 끝에 안 돌잖아. 팔만 돌아가지 몸이 안 돈다고. 그립이 나, 그립이 놓아지면 하지 말고 뭔 소리. 응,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. 그 왼쪽, 그 오른쪽. 어. 야, 이거 아직까지 찍혀. 오, 나이스. 야, 이거 나이스다. 음.
아니야. 잘 쳤다.
뭐 일단 기어 나오긴 했다.
아, 저기서 퍼터.
거기서 퍼터는 너무 힘들지.
근데 피칭하면 오버될 것 같더라고.